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일형 문제, 일형 문제의 두 번째 시간으로 어, 페이지 이에, 이에 대한 어, 문제 이, 문제 이에 대한 시각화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완성된 화면은 이런 화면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슬라이서가 사용이 됐고, 제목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값을 보여주는 예, 테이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상단에는 그, 그 멀티 카드, 멀티 카드가 사용이 됐습니다. 정확한 명칭이 여러 행 카드네요. 예, 여러 행 카드가 사용이 됐고, 예, 요거는 어, 가로막대 차트를 제가 응용을 해서 이렇게 시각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제 그 모의, 모의 시험 문제에서도 나왔던 리본 차트. 리본 차트는 이제 이런 시간에 따른 증감 같은 거를 그 분류 기준별로 보기에 굉장히 용이하죠. 그래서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요 페이지는 이제 전체적인 어떤 매출 현황을 프리뷰하는 그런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일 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 지금 문제 이 번은 어, 특별히 뭐 측정값을 새로 만든다든지 난이도가 높다든지 그렇지는 않, 않고 어, 따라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같이 진행을 해 보실까요? 자, 문제 이 페이지의 제목을 아래 지시사항에 따라서 설정하시오. 네, 페, 텍스트 상자를 사용해서 문제 이 페이지에 보고서 제목 만들으라는 거죠. 매출 분석 보고서 일. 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글꼴은 이제 이십으로 굵게 가운데, 그래서 이 다시 일 위에 여기다가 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텍스트 상자는 여기 홈에 있고요. 여기에 매출 분석 보고서 일, 폰트 크기는 이십, 폰트는 이제 서지오 유아이인가요? 예, 이렇게 돼 있고 굵게 가운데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크기를 뭐 적절하게 조정을 한 다음에 이거를 이동을 해서 이 다시 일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완성됐고요. 네, 이 번 이제 슬라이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라이서, 슬라이서. 여기에 이제 위치가 되겠죠.
거래처 테이블의 채널 필드를 이용을 하고 타일 설정하고 글꼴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색상 바꿔주고 어, 머리글을 해제하고 반응형 해제하고 여기다 위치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슬라이서는 여기 미국 지도 밑에 깔때기 모양이 있는 요게 슬라이서죠. 슬라이서 선택하시고 채널은 거래처 밑에 채널 집어넣어 주고요. 그 다음에 필터는 잠깐 닫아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슬, 슬라이서 스타일을 모양이니까 이제 서식에 가셔야 되죠. 여기는 데이터, 여기는 서식. 슬라이스 설정의 스타일을 타일로 바꿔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배경 색상을 값에 있겠죠. 여러분 요게 이제 헷갈리실 때는 여기 검색하시는 거, 예, 아시죠? 예, 배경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쭉 배경에 해당되는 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값 밑에 있는 배경, 그래서 색상을 어, 요, 이 색상 값을 직접 입력을 하셔도 되고 테마색 일에 육십 퍼센트 더 밝게 요거를 선택하셔도 되겠습니다. 다른 색으로 이번엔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A, A, 제로, C, 일, F F 엔터. 이런 하늘색이 선택이 됐네요. 그 다음에 어, 슬라이스 머리글이 요건데 어, 뭐 채널인지를 굳이 보여줄 필요 없겠죠. 그래서 제거를 해줬습니다. 해제. 그 다음에 어, 요걸 이제 배치를 해보면 요 반응형이라서 지금은 이제 모양새가 괜찮은데 이 모양이 바뀌는 거에 따라서 이게 이렇게 이 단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모양을 유지시켜 주기 위해서 반응형을 꺼주겠습니다. 그건 어디 있냐면 일반의 속성의 고급 옵션에 보시면 반응형이 있고요. 요거를 오프 해줬습니다. 아, 글꼴 안 했네요. 글꼴. 네, 값에 글꼴이 십사, 그 다음에 굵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이렇게 이제 선택되는 거에 따라서 어, 매장에 대한 현황, 백화점 현황, 아울렛 현황, 온라인 현황 이렇게 선택이 되겠죠.
그 다음은 이제 삼 번 행렬 차트를 구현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행렬 차트, 예, 행에는 거래처 테이블의 시도 거래처명, 예, 그 다음에 값에는 요런 거 넣으라고 되어 있네요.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우선 행렬은 테, 아, 제가 아까 설명을 처음에 잘못 드렸네요. 테이블이 아니고 행렬이죠. 행렬을 예, 클릭하시겠습니다. 이 R 왼쪽에 있는 행렬 해서 자리를 먼저 한번 잡아볼까요? 이렇게. 음, 제가 해보니까 이 모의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요. 이 영역을 거의 최대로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영역을 잡았고요. 행에는 뭘 넣냐면 거래처의 시도, 그 다음에 거래처명 이렇게 하면 이 더하기 모양이 나오면서 계층을 이동할 수 있게 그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해도 계층 이동이 되겠습니다. 요걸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요걸 누르면 예, 두 번째 단계로 아예 내려와 버리죠. 네, 요거는 확장, 요거는 이동, 이렇게 다음 수준으로 요거는 이동, 요거는 확장. 그래서 나중에 문제를 보실 때 계층 구조를 확장하세요, 끝 단계까지, 그러면 요거를 하시면 되는 거고, 계층 구조를 이동하세요 그러면 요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값에는 뭘 넣냐면 판매 테이블에 판매 테이블에 판매 아이디 값에다 넣어주라 그랬죠. 그 다음에 수량, 그 다음에 매출 금액, 그 다음에 매출 이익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약간 조정을 하라고 그랬습니다. 이름이 지금 보시면 이렇게 뭐 합계, 수량, 개 이런 형태로 나와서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우선 이름을 바꾸고, 그 다음에 이 필드를 집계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수량, 개 오른쪽에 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합계도 있고 평균도 있고 최소값도 있고 등등등 있는데, 요거를 어떤 걸로 할 건지, 예를 들면 수량이나 매출 금액이나 매출 이익은 합계를 하시면 되지만, 요 판매 아이디 같은 경우는 얘는 고유값이라 사실은 합계하는 게 의미가 없죠. 얘는 뭐를 하려고 하는 거냐면 판매 개수를 구하려면 요거에, 요거의 개수를 카운트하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개수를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합계를 선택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개수, 합계, 합계, 합계 하는데 이름을 예, 첫 번째 거는 판매 건수, 판매량, 매출액, 매출이익 이렇게 바꿔보자는 거죠. 바꿔보겠습니다. 판매 건수, 그다음에 판매량, 매출액, 그다음에 매출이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하셨고요. 요거를 여기다가 네, 이제 배치를 했고, 행렬의 차트의 각 요소를 그래서 열 머리글을 굵게 십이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하라고 했네요. 열 머리글을 굵게 십이 머리글 가운데 제목 맞춤 가운데, 행 머리글을 굵게 하고 크기를 십이로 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값도 값도 폰트를 십이로 하자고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이 계층 구조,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계층 구조에서 한 수준 아래로 모두 확장을 선택해서 네, 시도와 그 다음에 거래처명이 모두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잘 하셨고요. 이제 이 다시 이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러 행 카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여러 행 카드를 만들어서 이 다시 이 윗부분에다가 배치하겠습니다. 여러 행 카드 이런 정도 자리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다 또 이따가 어 가로 누적 가로 막대형 차트를 집어넣겠습니다. 누적 가로 막대형 차트를 집어넣어 줬습니다. 네. 자, 우선 위에 거부터 한번 작업을 하겠습니다. 판매 테이블에 판매 아이디, 수량, 매출액, 매출이익 요거를 넣으라고 하네요. 넣어볼까요? 판매 아이디, 여기 이제 들어간 것들을 종합 수치로 보여주자 그거죠. 판매 아이디, 그 다음에 수량, 다음 매출 금액, 그 다음 매출 이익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름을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예, 판, 어, 판매 건수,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거는 매출액, 다음 매출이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서식으로 가겠습니다. 서식의 어, 제목은 해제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설명값의 글꼴 크기, 설명값의 글꼴 크기를 십육으로 굵게, 십육 굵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아래 부분에는 이제 X축에는 매출 금액, 그 다음에 범례를 시도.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보통은 이제 여러 개를 쓰시잖아요. 근데 이제 하나를 써서 마치 파이 차트처럼 어, 분포 같은 것들을 보여주는데 상대 비교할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판매 테이블의 매출 금액을 X축으로 삼고, 그 다음에 범례를, 예, 범례를 예, 거래처의 시도로 삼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 시도별로 그 매출액 금액이 이렇게 표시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필요가 없으니까 제목은 해제해주고 완성이 됐네요. 네. 그다음 마지막에 리본 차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리본 차트 이 다시 삼 영역에 집어넣을 건데요. 리본 차트는 이 treemap 바로 위에 있습니다. 리본 차트를 추가하시고 영역을 맞춰 주신 다음에 어, 우리가 필드는 X축에는 날짜, 어, 연도와 분기만 사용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값, 값을 나타내는 Y축에는 판매 테이블의 매출이익, 그 다음 범례는 시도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날짜를 X축에 넣고 월 일은 제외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Y축에는 이제 매출이익, 판매의 매출이익, 그 다음에 범례는 시도, 시도를 집어넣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차트 제목은 해제하고 제목은 매출이익이라고 Y축 제목 요, 요 부분이겠죠. 요 부분 매출이익으로 바꾸고 십억으로 돼 있는데 백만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의 제목은 off, 그 다음에 시각적 개체에서 Y축의 제목을 바꿔라. 그래서 매출이익 여기서 수정을 하란 지시였죠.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Y축에 예, Y축의 값 부분을 표시 단위를 예, 백만으로 바꿔줬습니다. 이렇게 사백, 백만 이런 형태로 예, 변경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계층을 한 수준 확장해서 예, 연과 분기가 표시가 되도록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작업을 했죠. 그래서 사 번 부분을 하겠습니다. 상호작용은 여러분 여기 상단에 보시면 상단에 보시면 리본 차트가 일 다시 이 영역의 행렬 차트에 적용되지 않도록 상호작용을 설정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서식의 상호작용 편집을 보시면 요게 여기에 적용되면 안 되니까 이거를 선택했을 때 요게 반응되지 않도록 설정하시면 예, 요거를 누르더라도 예, 분기 기간을 선택하더라도 여기 매출이 바뀌지 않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호작용 편집은 이렇게 차트를 선택하셔야지만 상단 메뉴가 활성화됩니다. 그 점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제 문제 삼 번 하나 남았네요. 문제 삼 번까지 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